광물이 부족합니다.
어쩔 수 없이 확보해야 하겠군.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으로 가야 합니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탐지가 필요하다.
아이씨고. 무슨 일이죠? 예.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다른 천상석을 모두 차지할 때까지 그곳을 잘 지켜야 합니다.
계속하세요. 라자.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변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 가스, 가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예, 대장님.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뭔 일 있어요?
이끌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꺼이. 예.
천상석을 또 하나 확보했습니다. 이렇게만 계속하면 아몬의 계략을 좌절시킬 수 있습니다.
목표를 차지하는 데 성공했다.
변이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 추가요.
안 좋은 일인가요? 알겠습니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몬이 울라르의 피조물을 자신의 뜻대로 조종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능하면 그 피조물을 파괴하여 편히 잠들게 해주십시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난 복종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laughs>
천상석 3개가 우리 차지가 되었습니다. 나머지 2개도 확보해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야, 야근이다. 계속하세요. 갑니다. 복종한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변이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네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그렇게 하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복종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감염의 힘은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변이 완료. 아, 이걸 못 보네요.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아군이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차지하는 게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변이 동맹이 공격받는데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진화 완료.
편하게 말하라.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에 합류해야 합니다.
부른다.
자, 서둘러.
아, 이걸 못 보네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아포칼립스.
천상석 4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예. 아이씨고, 계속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랄 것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의 타락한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훌륭하십니다, 사령관님.
그런데도 적들은 깨달음을 얻지 못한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변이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재창조적인 변이가 가스는 점검이 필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라.
변이 완료.
즐길 준비가 되었다. <laughs>
천상석이 활성화될 때마다 아몬의 계획은 차질을 빚게 됩니다. 멈추지 마십시오.
목표는 확보했지만 감염은 시키지 않겠다.
잘 싸웠다, 전사들이여. 오늘 결코 잊을 수 없으리라.
제재!